정말 모든 게 다 스텝이 꼬이지 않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다 공이 다 들어갔었어서 전 쿼터에서 아마 한 골 정도 안 들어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평일은 바쁘지만 주말엔 아마 여기 와가지고 한 5시간 정도 계속 밥만 먹고 농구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정규직이니까 또 많이 바빠졌을
직장 생활로 연습 시간이 줄었는데도
그렇죠.
텐데도.
연습할 시간이 없잖아요.
어찌 실력이 늘었는고 하니? 과거엔 간혹가다 공끼리 충돌하는 사소한 실수가 있었지만
아.
각도를 조금 더 이제 좀 높게 던지는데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젠 매끄럽게 골대로 골인! 자신만의 노하우로 점수를 높일 수 있었단다.
이 궤도가 조금 높게.
그 올림픽도 예를 들어 이제 금메달 뭐 기록이 점점 갱신되면 그 기록 자체가 의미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저한테는 이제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 시간 동안에 가장 좀 더 높은 점수를 세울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 좀 의미 있는 그런 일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재밌어서 그 이유가 전부지만 높은 점수가 나올 때면 자신감까지 충전되는 기분이라고.
앞으로 뭐 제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농구처럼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좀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열심히 좀 살아가는 좀 모티브를 얻고 있습니다.
이제 농구 게임이 없는 일상은 상상할 수 없다는데
여기까지 오셨는데 제가 재밌는 묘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시 시작된 게임. 이번엔 또 어떤 걸 보여줄지. 그렇게 한참을 던지고 또 던지던 주인공.
왜요? 시간 남았는데요.
목표했던 점수가 지금 나온 것 같아서 딱 지금 멈추면 될 것 같아가지고 딱
아, 그 점수를 맞춰서 지금 공을 던지나요?
아, 아니, 그런 거예요.
멈췄습니다. 바로 1200점입니다. 1200, 1200입니다. 1200점?
아이고, 설마 설마 했더니.
이번에 순간포착이 1200회 특집으로 나간다고 이제 알고 있어서 축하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1200, 어머, 그래서 1200회랑 맞춰준 거예요?
이야.
한번 이렇게 좀 저 농구 점수로서 좀 표현을 좀 해보고자.
최고! 1200회.
순간포착 화이팅!
대단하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1200회 그걸 맞춰서.
와.